힘들다고? 하지마라고 이 씨발놈아. 왜 그런 말씀 하세요? 이 말은 공무원 공부하라고 누가 시켰냐? 네가 선택했잖아. 세상에 여러분 내가 내 의지로 선택해서 공부하는 것이 이건 내가 선택한 길이잖아. 더 나은 직장, 더 나은 안정된 공무원이라는 신분을 얻고 결혼 배우자감에 대해서 신분 상승하고자 하는 이유도 있다고. 너가 지금 딱 떼놓고 옆에 하나은행이 있거든? 가서 돈 빌려달라 그래봐. 언니 돈 좀 빌려주세요. 에? 뭐 하는 분이에요? 내가 공무원 학원 다니고 있는데요. 그래서 어쩌라고요? 그냥 돈 빌려주냐? 안 빌려줘. 그런데 공무원 합격 딱 하고 나면은 연수 들어가면은 농협 직원들 딱 와 있어. 대출해라고. 공무원 신용대출한다고. 공무원 되면은 그 신분이 높아지는 거야. 이해돼요? 지금 이런 말하면 좀 쪽팔리는데 우리 집사람하고 내하고 신용등급 누가 높은지 알아? 집사람이 높아. 돈은 내가 100배 더 많이 버는데도 어? 그 이유는 집사람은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뭐 주거래 은행에 늘 거래해왔거든. 뭐 농협이가 뭔가. 근데 나는 신용불량 생활을 10년 했거든. 그리고 나서 내가 이거 유튜브도 유명해. 어? 나는 신용불량 생활 10년 하면서 그때 출판사 부도나고 빚더미 있을 때 유일하게 거래할 수 있는 게 새마을은행이야. 근데 새마을은행이 거래 졸라 많이 하는데 의리 지켜준다고 씨발아. 어? 정말이야. 새마을은행 직원이 앉아있는데 나를 알아. 왜 자기 친구가 공무원 공부한대. 그래서 내보고 사인해달라 하더라 직원이. 어? 아 쑥스러워. 그래서 내가 세금 내는 거에서 그게 내려가잖아. 다 한다고. 어? 세금을 15억 내니까 처음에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? 소득세를 뭐, 아, 걔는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야. 다만 바깥으로 말하면 안 되잖아. 그 내부 직원이니까. 근데 문제는 새마을금고는 이금융권이라서 신용하고 관련이 없는 거야. 이해돼? 아직도 지금 체크카드 쓰고 있어 내가. 내 카드 다 체크카드야. 아직도 그런 이 말이 뭐냐? 내가 이 말을 왜 꺼냈지? 아, 그리고 공무원 되고 나면은 신용등급이 팍 올라간다니. 그게 국가에서 인정해주고 있잖아. 은행권에서. 뿐만 아니라 너 결혼할 때도 너가 배우자감 지금 당장 너가 미팅한다 또 소개팅한다 치면 자기 남친이 공무원 수험생이 나왔냐 공무원이 나왔냐. 합격했으면 당연히 직장 안정, 경제 안정 될 수 있어. 결혼 바로 할 수도 있잖아. 근데 공무원 수험생은 나을 수 없단 말이야. 이해돼? 그 공무원이 된다는 건 신분 상승을 말하는 거고 안정을 말하는 거고 경제적인 독립을 가리키는 것이고 여러 가지 다 얻는 거잖아. 이해돼? 그걸 얻기 위해서 너는 공무원 시험을 본인이 선택했잖아. 다른 직장 뭐 대충 갈 수도 있지만은 본인이 선택해서 하는 것은 기뻐해야 된다 이 말이야. 힘들다고 말하면 누가 시켰으면은 참 비참하다 하겠지만 저는 선생님 부모님이 자꾸 공무원 시험 하라 해가지고 하는데요. 그래, 그거는 좀 힘들 수 있다. 하지만 그 부모님 또한 여러분의 의지가 반영됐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고대 공부하면서 그런 감사한 좀 알아라 이 말이야. 이런 것도 잡소리에 해당될 수도 있겠죠. 생각에 따라서 너가 긍정적으로 공부할 도움이 안 되겠냐. 나도 강사 생활하면 우리 엄마가 하잖아. 오늘도 수업 힘들었지? 아니요. 강사 직업 내가 선택한 거 가장 즐거울 때 지금 얼마나 행복한 거야. 힘들어. 바깥에서 물어봐. 내가 더 잘하려고 하기 때문에. 너도 그걸 더 잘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지. 자, 알았지? 본인이 선택해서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행복한 일이다. 그래서 고대 경제